쉽게 말하면 이 풍물은 좀 약간 그 마약 같은 성분이 있습니다. 한번 빠져놓으면 헤쳐나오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보존회도 회원이 100명이 넘고 저 다 빠진 <laughs> 친구들입니다. 돈을 벌려면 이거 하면 안 되죠. 지 신에 못 이겨서, 지가 좋아서 자신도 모르게 이끌려가는 게 풍물소리고 장단이고 옛날 전통의 춤 맛이 뭐시고 바로 그게 있는 겁니다.
저절로 이끌리는 자만이 그 매력을 제대로 알 수 있는 진주 삼천포 농악. 이미 그 매력에 푹 빠진 이들을 이곳에서 만날 수 있다. 전수관에 하나둘 사람들이 도착한다.
어떤 일로 이렇게 사람들이 모이고 있나요?
올 저희 한 달에 한 번 하는 전수교육 때문에 왔습니다. 100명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연령대는 20대부터 쭉 <laughs> 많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저는 중학교 1학년 때 입단을 해서 지금까지 하고 있고요. 더 오래 되신 분들도 있고 얼마 안 된 분들도 있고 그렇게 있습니다.
한 달에 한 번 전수관에 모여 합을 맞추는 자리다. 경력도 실력도 제각각인 만큼 모두가 함께 연습을 하는 이 시간은 매월 가장 중요한 일과 중 하나다. 이들이 이토록 열정을 쏟는 진주 삼천포 농악은 무엇일까?
국가무형유산 진주 삼천포 농악 예능 보유자 보존 회장을 맡고 있는 김선옥입니다. 진주 삼천포 농악은 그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농악 분야에 국가무형문화재로 지정된 농악이고, 그리고 우리나라 농악 중에서 제일 역사가 깊고 전통성이 가장 잘 보존된 농악이 우리 진주 삼천포 농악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희 외할아버지가 진주 솟대쟁이의 출신이었고 진주 농악의 단장이었습니다. 그래 만나면서 전국의 농악단 경연단이 다니고 또 정월달 되면 지신받기, 이렇게 집돌림이라고 합니다. 지신받기, 이걸 항상 할아버지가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어릴 때부터 끼가 있었는지 몰라도 3살, 4살 때부터 노다지 그 집돌림 하면은 그 따라다니면서 하루 종일 춤을 추고 그랬답니다. 제가 어릴 적에. 그 만날 어머니는 내 찾아러 다닌다고 3살 때도 그 농업회에 따라 어른들 그 따라다니면서 춤을 추고 했으니까 할아버지 어머니 내 찾아다닌다고 그랬다 그럽니다. 그러면서 이제 집돌림이 끝나고 악기를 이제 할아버지가 큰 여관을 했습니다. 위에는 또 식당을 크게 했습니다. 그리고 밤에는 요정을 하시고 뭐 여러 가지 그 집이 엄청 컸습니다. 그랬는데 이제 그 낮에 이제 집돌림하고 악기를 갖다 놓고 나면 내가 하루 시간 있으면 그 가가지고 방에 가가지고 악기를 치고 또 상보를 또 머리에 얹어가지고 돌리고 시간 나면 그렇게 하더랍니다. 그래서 할아버지가 항상 그걸 보고 계시다가 저를 3살, 4살 때부터 상보를 가르쳤다 그럽니다. 가르쳐가지고 또 어깨에 올려가지고 무동을 태우고, 그래가지고 할아버지가 5살 때 저를 데리고 대회장을 갔다 그럽니다. 5살 때. 그래가지고 5살 때부터 할아버지 어깨에 가가지고 무동을 타면서 시작한 게 지금 이 나이까지 하고 있습니다. <laughs>
10대 가출을 해서 호남 여성 농악단에 가입을 했었다고.
네. 예, 아유, 참. <laughs> 제가 이거 정말 이 풍물, 그때만 해도 하루 종일 풍물 이만 생각이 났어요. 이거 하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초등학교 5학년 되는 해에, 그때는 그 대한민국에서 축제 장소가 진주밖에 없었습니다. 영남예술제. 지금은 개성예술제지만은 그 당시 진주 영남예술제 되면 전국의 광대들이 거의 다 모이죠. 그 당시 이제 진주에도 여성농악단이 엄청 많이 왔습니다. 거기에 이금조라는 친구가 그 여성농악단에 있었습니다. 그래 내한테 하는 말이, 야, 선호가 여성농악단 가자 이기라. 처음에 그거 뭐 하는지 잘 몰랐습니다. 어리게 나오니까. 거기 가면 하루에 공연을 6번, 7번을 할 수 있다 그러는 거야. 그게 야, 그런 데가 있어. 그게 눈이 번쩍 뜨이더라고요. 집에서 간다 하면 안 보내주기고. 그래서 집에서 온다 간다는 말도 안 하고 상모 하나만 달랑 싸가지고 그 친구 따라가지고 전라도 호남 여성농악단을 가가지고 <laughs> 3년 몇 개월, 약 4년 동안을 여성단체 생활을 거기서 하고 왔지요. <laughs>
네, 그렇게 해서 지금까지 약 70년간 농악인의 길을 걸어왔는데 생계를 이어가기는 쉽지 않았을 텐데.
네. 제가 이렇게까지 활동하면서도 지금은 조금 생계에 도움이 되고 가정에 도움이 되고 경제적인 도움이 됩니다만은도 2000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아예 경제적으로는 집에 전혀 혜택을 못 줘요. 가장 노릇을 못했습니다.
정말 우리 집사람이 고생했죠. 결혼 처음 해가지고는 진주에서 70년대 아주 유행하는 진주에서 의상실을 했습니다. 여자 옷. 또 세월이 흘러서 의상실이 약간 맞춤옷이 약간 사양길에 집을 때는 기성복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또 생계를 이끌고 또 그것도 약간 이 메이커에 밀려가지고 일방 밀렸습니다. 그때는 집사람이 또 식당을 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평생 남편이 가장 노력을 못하다 보니까 평생 경제적인 몫은 집사람 몫이 됐습니다. 그래서 집사람이 정말 고생을 했죠.
진주 농악과 삼천포 농악이 하나로 묶여 진주 삼천포 농악이라고 하고 있는데 둘의 차이점과 공통점은 어떻게 될까요?
우리 진주농악은 지금부터 약 한 150년, 200년 전부터 솟대쟁이 놀이패가 있었습니다. 경기도에 가면은 남사당이듯이 우리 진주에는 솟대쟁이 놀이패라는 전문 유랑광대가 있었습니다. 그 유랑광대가 전국을 돌아다니다가 1936년에 그 황해도 원주를 마지막 공연으로 해산이 됐습니다. 해산이 되고 나서 이제 해방이 되고 전국에서 농악 경연대회가 많이 열렸습니다. 제 할아버지가 이제 그 당시 솟대쟁이에 다니던 회원들을 모아가지고 이제 전국 농악 경연대회를 나가게 됩니다. 그 계기를 통해 가지고 우리 진주 농악이 전국 대회에 나가면은 뭐 우리 서부 경남이 아니라 전국에서 진주 농악 하면은 정말 명성을 떨쳤습니다. 65년도에 중요무형문화재가 이제 생기고 그때 이제 1965년도에 조사를 받습니다. 그때 조사 받을 적에 전부 다 일원이 진주농악의 회원이었는데 단 한 사람 삼천포 문백윤 선생님이 계셨습니다. 그분이 진주 와가지고 황일백 선생님하고 같이 이제 깽가리를 쳤죠. 그 당시 조사 받을 적에 이제 깽가리 두 분만 인간문화재를 쉽게 만들었습니다. 지정을 받을 당시에는 중요무형문화재 제11호 농악 12차 지역 명칭이 안 들어갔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농악이 돼가지고 유일하게 우리 진주 농악만 국가문화재로 지정을 받습니다. 받는 바람에 중요무형문화재 제11호 농악 12차 지정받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진주 농악으로 쭉 활동을 하고 있다가 이제 세월이 흘러가지고 85년도에 농악 12차만 국가문화재로 있다 보니까 다른 지역도 우리도 국가문화재 신청이 엄청 많이 들어왔습니다. 들어와가지고 이제 평택농악하고 이리농악이 국가문화재로 지정을 받습니다. 그러면 우리 농악은 가안에서 지역 명칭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진주에도 농악 지역 명칭이 들어가야 된다. 그 당시 그래가지고 문화재 전문위원들이 진주와 삼천포를 조사를 했습니다. 자, 이 12차 농악 뿌리가 어디냐, 이걸 조사를 했습니다. 조사를 하니까 12차 농악은 솟대쟁이의 후손이고 솟대쟁이의 발원이다 해가지고 1985년도 진주 농악으로 변경이 됐지요. 쭉 활동을 하고 있다가 황일백 선생님이 그 당시 농악을 공연을 하면은 황일백 선생님이 진주 사람이다 보니까 진주 농악이라 불렀고, 그 당시 또 삼천포 문백륜 선생님은 삼천포 사람이다 보니까 삼천포 농악이라 불렀습니다. 85년도에 문화재관리국에서 이걸 진주농악으로 명칭을 바꿔버리나 놓으니까 삼천포라는 지역 이름이 빠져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삼천포에서 또 많이 또 힘을 썼습니다. 그래가지고 전수관에다 삼천포를 또 짓고 1993년 3월 1일자로 중요무형문화재 제11-가호 진주 삼천포 농악 그렇게 되었습니다.
진주 삼천포 농악 보유자가 된 거는 2000년대라고 얘기를 들었는데 달라진 점이 있을까요?
예. 제가 그 뭐 보유자, 쉽게 말해서 인간문화재가 됐다 해가지고 뭐 별로 달라진 건 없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제가 뭐 준인간문화재로 있다가 제가 82년도에 전수조교가 되고 91년도에 준인간문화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2000년도에 인간문화재라는 요청을 받았는데 뭐 개인적으로야 달라진 게 있습니다만도 뭐 제 단체로 봐서는 별로 달라진 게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조교 때도 단체를 이끌었고 준인간문화재도 단체를 제가 이끌어 왔습니다. 그리고 또 2000년도 인간문화재를 받고 나서도 제가 이끌었기 때문에 뭐 개인적으로 이름만 바꿔진 거지 단체로서는 별 달라진 게 별로 없다. 저는 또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진주 삼천포 농악의 명맥을 이어가면서 힘들었던 순간도 있었을 것 같은데,
힘들었던 순간이 좀 예민한 이야기입니다만은 우리 진주 삼천포 농악이 진주와 삼천포라는 이름을 양지자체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그 당시는 삼천포에서도 저희 단체를 굉장히 못마땅해 했습니다. 전혀 지원도 없었습니다. 자, 그리고 진주도 문화재 보호법이 전수관에 있는 그 지자체에서 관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문화재 보호법상 관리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주에서도 아주 우리는 농악은 우리 진주까지 돼가지고 아주 무관심하고 전혀 행정적이나 모든 적으로 경제적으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전문위원들하고 학자들한테 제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문화재청에서도 제가 많이 항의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쭉 이야기를 하니까 그 학자분들이 4012차 농악으로는 가능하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제가 명칭 변경을 문화재청에다가 4012차 농악으로 명칭 변경 신청을 제가 문화재청에다가 했습니다.
하고 진주서 바로 불똥이 떨어졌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 이후로 진주서 모든 걸 협조를 해주었다. 이 약속을 받고 그렇게 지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삼천포 못지않게 많은 관심을 가지고 지금은 양 지자체에서 많은 관심을 갖고 저희는 지금은 저희 단체가 무난하게 잘 그 전수가 되고 있습니다.
정말 뭐 이렇게 힘든 일도 있었고 이제 너무 고생을 많이 하셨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보람찼던 순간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그 순간은 언제일까요?
보람찬 순간은 크게 보면은 역시 그 우리 농악이 세계 유네스코 인류 무형유산에 등재될 때 프랑스 파리에서 우리 농악이 이제 심사를 받는데 7명의 공연을 하는데 내가 맨 마지막에 12발 상부를 했습니다. 전체 농악 공연이 5분 동안이다 보니까 저도 시간이 40초밖에 시간이 안 왔습니다. 40초 동안에 12발 상부를 했는데 130여 개국의 그 유네스코 회원들이 전부 다 일어서서 기립박수를 했습니다. 전체 회원들이 같이 춤추고 같이 환호성을 들고 그렇게 할 때가 저 농악 인생으로서 제일 보람을 느끼고.
때론 힘들게, 때론 보람차게 진주 삼천포 농악의 명맥을 이어온 김선옥 예능 보유자. 그런 그의 뒤를 잇기 위한 이들이 오늘도 이곳에 모여 굵은 땀방울을 흘리고 있다.
김선옥 선생님과의 인연은 어떻게 되나요?
제가 고등학교 때 풍물 동아리 활동을 했었습니다. 거기에서 선생님을 처음 뵀는데요. 그게 89년도라서 지금 거의 이제 한 35년, 6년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제가 이제 가야진 용신제라는 작품을 하고 함안농악을 하다가 2003년도에 김선옥 선생님과 만나게 됐습니다. 참 기쁜 일이지.
2018년도에 제가 대학교를 들어가서 수업으로 진주 삼천포 농악에서 선생님을 만나가지고 수업을 받다가 인연이 되었습니다.
김선옥 선생님과의 일화 중에 기억에 남는 게 있을까요?
아마 농악인이라면 아마 잊지 못할 추억일 수도 있습니다. 2014년도에 농악이 인류 무형유산에 등재될 때 김선옥 선생님을 모시고 파리를 유네스코 본부에서 공연을 했던 게 제 인생에 아마 가장 큰 추억이고 농악인으로서의 자긍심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러면 제자가 볼 때 김선옥 선생님은 어떤 분이신 것 같아요?
김선옥 선생님은 예인으로서는 이렇게 이제 완성형이라고 해야 될까요? 저희가 본받고 닮고 싶은 이런 분이시죠. 기능적으로도 악기 하나에만 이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소고나 꽹과리나 열두발상 뭐 다양한 기예능을 가지고 계시고, 그리고 인격적으로도 이렇게 제자들을 위해서 어떠한 자리든지 만들어 주시려고 하시기 때문에 김선옥 선생님에 대한 뭐 제자로서 이렇게 뭐 평가는 아니고요. 말씀을 드리고자 싶으면 닮고 싶은 그런 예술인 김선옥 선생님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그러면 진주 삼천포 농악을 하는 이유는 어떻게 되세요?
제가 대학교 때 다른 농악을 다 배워봤지만 진주 삼천포 농악처럼 되게 힘이 있는 농악은 대학교 때 처음 접해가지고 아, 이거를 한번 전문적으로 배워보면 재밌을 것 같다라고 해서 진주 삼천포 농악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공연 연습 지도를 해주신 내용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해줄 수 있으실까요?
우리 진주 삼천포 농악은 다 프로 수준입니다. 프로 수준이기 때문에 별도로 연습을 별로 안 해요. 근데 또 공연할 적에 그거 따라서 내가 지시만 하면은, 야, 이번 공연은 예를 들어서 20분 공연인데 어느 어느 종목만 이렇게 이렇게 해라 하면은 내 입으로 통해 가지고 100% 다 따라옵니다. 그래서 별로 <laughs> 그런 건 안 느낍니다. <laughs>
그러면 혹시 뭐 공연마다 뭐 정해진 구성이 있으세요? 아니면은 그냥 그 현장에서 뭐 즉흥적으로 또
정해진 건 없습니다. 정해진 건 없고, 우리가 이제 우리 농악이 1차부터 12차까지 쭉 순서가 이제 나열되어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시간이 짧으면은 예를 들어서 이제 3차하고 6차하고는 약간 섞어 가지고 또 나오는 공연을 하는 수도 있습니다. 또 다른 종목하고 또 갈아가고 좀 섞어가는 종목도 있고, 이렇게 평소 공연은 그렇게 하는데 저희 공개 행사 때는 완판 그대로 하지요. 1차부터 12차까지 직접 그대로 순서대로 하는 게 그렇습니다. <laughs> 일반 평소 때는 그냥 이것저것 섞어가지고 편하게 관객들 즐길 수 있게끔 그렇게 하는 겁니다. 예.
솟대쟁이란 무엇인가요?
솟대쟁이패라는 단체가 예전에 있었는데 조선 중기에서 후기까지 해서 해방 전까지 일제강점기까지 활동을 했던 단체인데, 그 마지막 증언으로는 이제 1936년 원산에서 이제 해체를 했다라고 하고요. 그때 당시에 4대 꼰두세 이우문이란 분이 4대째 활동을 했다라고 하니까 그걸 거슬러 간다면은 한 조선 중기 후기쯤부터 진주를 중심으로 활동한 패입니다. 그래서 솟대쟁이패가 무엇이냐 하면은 이제 남사당놀이를 가장 많이 아시는데, 남사당놀이 같은 전문 연희 단체인데, 남사당놀이는 대표적인 놀이가 이제 외줄타기라고 한다면은 솟대쟁이패는 이제 무대 중간에 솟대라고 하는 긴 장대를 세우고 그 양옆으로 이제 쌍줄 두 줄을 이제 내리는 거죠. 한 줄이 아니고 두 줄을 내려서 그 위에서 이제 연행을 하는 게 주요 기회가 됩니다. 그래서 그 솟대쟁이패는 이제 마당 중간에 솟대 같은 긴 장대를 세워서 논다 해서 솟대쟁이패라고 불립니다.
그러면 진주 삼천포 농악과는 별개인가요?
저희 자료에 따르면은 이제 솟대쟁이패와 진주 삼천포 농악이 차이점이 크게 있는 것은 아니고요. 솟대쟁이패가 원산에서 해산한 이후에 이제 진주를 근거지로 하셨던 분들이 많이 진주로 이제 복귀를 하시고, 거기서 이제 저희 김선옥 선생님의 외조부이신 강두금 선생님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진주 농악계가 이루어졌습니다. 이제 농악이 워낙 활발하게 활동을 하니까요. 그래서 종합 기회를 하기에는 이제 너무 어렵고, 농악은 이제 마을에서 계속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이제 진주 농악계를 중심으로 계속 농악 활동을 하면서 그게 전신이 되어서 지금 현재 진주 삼천포 농악으로 문화재를 받고 활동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게 본다면은 진주 삼천포 농악하고 솟대쟁이패가 이제 조금 별개 단체일 수도 있지만은 뿌리를 본다면은 같은 단체로 봐도 무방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솟대쟁이를 직접 복원을 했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복원 과정은 어떻게 되시나요?
네. 정말 이 복원 과정에서는 정말 내가 4m, 5m 되는 그 높이에 못 올라가니까 밑에 제자들 올려놔 놓고 정말 가슴이 쪼리고 아차 실수해가 떨어지면은 큰일 나는 겁니다. 진짜 생명이 왔다 갔다 하고 그 아주 위험한 재주인데, 우리 솟대쟁이가 정식 이 종목 솟대쟁이 발굴 정기 공연을 했습니다. 발표 공연을 했습니다. 발표 공연을 할 적에 전국에서 솟대쟁이가 진주에 있다는 이거는 전국 학자들도 다 알고 있었습니다. 알고 있으니까 진주 솟대쟁이가 발굴해가지고 공연한다 하니까 서울에서 학자들이 굉장히 많이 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관심을 가진 게 언론이라 그럽니다. 언론이 조선시대 솟대쟁이가 돌아다니고 또 남사당이 돌아다니면서 언론을 했다는 이거 그 증거는 있는데 누가 어떻게 했는가, 요거는 학자들도 확실히 답을 못했습니다. 못했는데 제가 어릴 적에 문현재, 예명은 문일입니다. 문일입니다. 그분하고 제가 다닐 적에 제가 나 그 당시에는 제가 솟대쟁이 얼린인 줄 모르고 그냥 마술인 줄 알았습니다. 아, 그게 너무나 배우고 싶었는데, 아, 이러니 그 도구를 갖다가 남한테도 맡기도 안 하고 자기가 딱 챙기고 자기가 들고 가고 제가 들어준다 해도 그것도 안 맡겼습니다. 그래서 얼른 하는 걸 참 보고 싶고 궁금한 일이 사니까 그 어른이 제보고 뭐가 그래, 예, 너 아버지 이거 배우고 싶냐? 그럴 때 그 제가 당장 내가 예, 배우고 싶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들어라 그러더라고요. 그때 제가 안에 딱 들어가니까 문을 딱 잠그더라고요. 문을 잠그면서 딱 펴놓고 그 원리를 하나하나 설명을 해주면서 거기서 저를 가르치더라고요. 어떨 때는 또 저한테 한번 또 시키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그 어른을 몇 년 따라다니면서 그걸 배웠습니다. 제가 몰랐는데 세월이 흐르고 조사를 해보니까 그 문현재 선생님, 문일희 씨가 솟대쟁이에서 언론하던 선생님이었습니다.
어쩌면 솟대쟁이 또한 그의 운명이었는지도 모른다. 진주 삼천포 농악을 비롯해 솟대쟁이 놀이까지 우리 고유의 전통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다.
근데 오늘 여기서 어떤 행사가 이루어지나요?
오늘 여기 그 진주 그 국제박람회장에서 저희 진주 삼천포 농악의 민속예술 그 전통 체험이 있습니다. 우리 12차 농악의 상무놀이와 또 꽹과리 북징 장구를 비롯해 가지고 그 솟대쟁이 놀이에서 또 죽방놀이, 번화놀이 이런 체험이 오늘 요 박람회 행사장에서 열립니다. 그래서 오늘 이 박람회장에 우리 아이들하고 저희 회원들이 이렇게 체험 행사를 하는데 거기 제가 한번 둘러보러 나왔습니다. 예.
전문가가 아닌 이게 어린아이들이 체험을 할 텐데 애들 체험에서 중요한 점은 뭐가 있을까요?
제가 오늘 우리 애들하고 쉽게 말하면 노는 겁니다. 상무도 씌워주고 악기도 쳐보고 죽방놀이도 번화놀이도 같이 애들하고 놀면서 한번 체험을 해보러 오늘 이 장소에 나왔습니다.
뛰어난 예능인만이 할 수 있는 놀이지만 어린이들도 낯선 우리 민속놀이를 쉽게 접할 수 있게 하는 게 이번 체험 프로그램의 목적이다. 어느새 이 길에 들어선 지 70년의 세월이 흐른 김선옥 예능 보유자인 그도 어설프게 복장을 갖춰 입은 아이들을 보니 웃음이 절로 나온다.
올해 12월이면은 선생님 70주년 행사가 열리는데
풍물을 한 지가 꼭 70년이 됐습니다. 제가 어릴 적부터 저 할아버지한테 상물을 배우다가 5살 때부터 직접 할아버지 어깨에 올라가 가지고 무동을 타면서 대장에를 다닌 것이 올해가 꼭 70년이 됩니다. 그래서 12월 1일 날 오후 5시에 경남문화예술회관에서 70주년 공연을 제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번에 70주년 기념 행사가 열리는데 선생님 인생을 돌이켜보면 어떤지.
제가 참 인생을 돌이켜보면은 제가 어릴 때부터 제 할아버지한테 이걸 배워가지고 이 풍물을 한다고 제가 공부를 못했습니다. 공부를 못하고 어릴 때부터 초등학교도 졸업하기 전에 전국을 떠돌아다니는 유랑광대생활을 하다가 제가 15살 접어드는 해에 전국을 다니다가 진주를 와가지고 그때 우리 진주농악이 국가문화재를 지정을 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까지도 아직까지 우리 진주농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평생 우리 진주농악 때문에 우리 12차 농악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 진주농악을 위해서 평생을 이렇게 외길 인생을 이렇게 걷고 있는 중입니다. 예. 물론 다 각자가 다 귀중한 물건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한테는 그 지금부터 40년, 50년 된 뭐 열두발상모라든지 깽아리채라든지 그 제가 20살, 19살 먹고 또 전라도에서 쓰던 흑두건도 있습니다. 아주 오래되었습니다. 60년 정도 된 이런 것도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내한테 가장 중요한 보물은 우리 집사람, 우리 가족이다. 집사람의 그 뒷바라지가 있었고 우리 가족들의 큰 희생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은 내가 이 길이 있지 않았나. 우리 가족이 없었다면 내가 이 길로 오기가 정말 어려웠을 겁니다. 그래서 내한테 제일 귀중한 보물은 우리 집사람 그리고 제 아이들이라. 저는 평생 참 이 농악을 한 사람으로서 이 농악 때문에 공부도 제대로 못하고 이렇게 평생을 살아왔습니다만은도 저는 그래도 국가인간문화재가 되었고 그리고 대학교 교수로 재직한 지도 저도 한 20년이 지금 넘었습니다. 이제 저로서는 모든 꿈을 이루다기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런데 저를 따라오는 우리 후배들, 제자들은 지금 정부에나 지자체에서 하는 게 아직까지도 많이 미흡합니다. 그래서 우리 정부에서나 지자체에서 우리 전통 문화를 참 열심히 하는 우리 후배들, 제자들에게 좀 많은 뒷받침과 많은 격려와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겠다는 게 저희 마지막 바람입니다.